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도 화천군 사내면 용담리라는 마을에서 조그마한 교회를 운영하고 있는 정재은 목사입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18년 전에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사회복지가 어떻게 형성되어 가는지 그게 참으로 궁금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강단에서 설교를 하다가 복지라고 하는 단어가 제 입에서 우연치 않게 나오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복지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형성되어 가야 되는 것인지 생각해 볼 시간을 갖도록 했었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저와 저희 아내와 둘이서 전국을 다니면서 사회복지시설이 얼마나 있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1년 동안을 전국을 다녔습니다. 그때 당시에 보니까 법인시설과 비인가시설이 두 계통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국가가 인정해주는 법인시설은 그런대로 운영이 잘 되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가 인정하지 못했던 미신고 시설은 너무나 낙후되었고 너무나 비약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보잘것없었던 하우스, 비닐하우스에서 무허가 집에서 판자촌에서 내지는 대지 우리를 고쳐서 주택으로 사용하는 그런 시설들을 보고 저는 저희 집사람과 저와 눈물을 흘리면서 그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OECD 국가 중에서 복지가 우리나라가 얼마나 되었는가 하고 국회를 찾아서 질문하였더니 그때 OECD 27개국 중에서 27위였습니다. 정말 꼴찌였습니다. 저는 그것을 듣고 느끼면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복지는 복지다워야 되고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를 막론하고 노약자를 막론하고 비장애인이나 장애인이나 다 같이 복지 현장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국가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2002년도에 제가 보건복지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보건복지부에서는 저에게 허무맹랑하게도 미신고 시설이 없다라고 했었습니다.
제가 줄기차게 물어봤을 때 그저 한 300여 개 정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 너무 막막하고 답답한 마음속에 복지정책과라고 하는 과장님을 찾아가게 됐습니다. 과장님께서 저에게 조사한 기록을 한번 달라고 그래서 그때 제가 체크해서 명단을 드린 것이 730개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때 당시에 보건복지부에서 가지고 있는 명단은 불과 200개도 안 되었습니다. 엄청난 차이를 느끼고 이것이 사실이냐고 물었을 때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2002년도에 그 복지정책과 노과장님에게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혹시 조건부라고 하는 단서를 붙여서 미신고시를 하나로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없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 과장님께서 그거 좋은 방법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2002년 7월 15일 날 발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전국에 있는 미신고 시설들을 하나로 불러 모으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미신고 시설을 조건부 신고 시설로 전환하는데 동참해달라 각 시군 구역에 공문을 보냈었습니다. 그때 2002년 9월 15일 두 달 동안에 접수된 게 1265개의 시설들이 등록을 하게 됐습니다. 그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대한민국 복지가 시작되기 했습니다. 오늘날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그때 당시에 미인가 시설 회원분들의 노고와 그분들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불우한 이웃을 사랑했고 사랑을 나누는 데서 아마 오늘날 대한민국의 사회복지가 이만큼 향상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지금도 아직까지 알게 모르게 정말 비극을 가지고 살아가는 노약자들이 있고 정말 필요한 곳에 아직 혜택이 가지 못하는 그런 차상위 계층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대한민국 이제 경제 국가 중에 7위, 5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우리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지 못하고 어려움에 겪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 복지는 세계에서 정말 부족함이 없는 경제 대국의 하나로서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 대통령님과 국무위원님들 또한 국회 보건복지위 국회의원 여러분, 다 같이 힘을 합해서 대한민국에 다시는 눈물이 없고 비극이 없는, 그리고 복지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아름다운 꽃과 웃음을 피울 수 있고 하늘을 향해서 두 팔을 벌려 만세를 부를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어가기를 진심으로 부탁해 봅니다. 아무튼 오늘 이 시간에 이 부족한 사람이 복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차상위 계층 또 어려움을 겪는 모든 국민들을 위해서 복지 국가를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